안녕하세요, gamzzang입니다. 짱구님들 잘 지내고 계시죠? 저는 오늘 좀 자랑거리가 있어요. 이 티 이쁘죠? 음, 음. 음. 디자이너 브랜드인 프리톤에서 저희 감짱티비를 응원하면서 디자이너 선생님께서 저에게 선물로 이 옷을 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네, 용기 얻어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 또 하나 더 있어요. 앞치마예요. 저의 열혈 팬 중에 한 분인 짱구님께서 이탈리아에 가셨다가 Made in Italy로 장인이 한 땀 한 땀 만드신 이 앞치마를 선물로 사다 주셨습니다. 참으로 감사드립니다. 그럼 저는 다시 앞치마 세팅하고 와서 요리를 하겠습니다. 돌아왔습니다. <laughs> 여러분, 여러분은 샤브샤브를 처음 먹어본 게 언제예요? 저는 초등학교 저학년 때였던 걸로 기억하는데요. 그때 고기도 살랑살랑 익혀 먹고 야채도 살랑살랑 익혀 먹고 뭐 재밌기는 했지만 뭐 맛있다 이런 느낌이 없었어요. 근데 마지막에 그 남은 국물에 끓여 먹었던 죽이 그렇게 맛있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도 가끔 그 생각을 하면서 그때 그 맛을 재현해서 죽을 끓여 먹곤 합니다. 그게 바로 오늘 만들어 볼 요리인데요. 이름을 붙여봤습니다. 오늘의 요리는 김죽입니다. 재료 볼게요. 김, 국물용 다시팩, 밥, 양파, 배추, 애호박, 달걀, 소금, 국간장, 후추, 물. 특별할 게 없는 재료들입니다. 야채는 냉장고에 있는 거 아무거나 쓰시면 됩니다. 음, 가장 중요한 건 김인데요. 마른 김을 불에 직화로 구워주었습니다. 저는 김을 좋아하니까 일 인분인데 이렇게 세 장을 준비했습니다. 만들어 볼게요. 제 국물 요리의 단골 멘트죠? 국물용 다시팩을 십 분 이상 끓여줍니다. 자, 육수팩을 건져내겠습니다. 여기에 준비해둔 야채를 집어넣을게요. 한 소끔 끓으면 밥을 넣겠습니다. 음.
기본 간을 국간장으로 하겠습니다. 모든 재료가 푹 퍼질 때까지 끓이겠습니다. 재료 속까지 잘 익게 하기 위해서 팔팔 끓일 때 찬물 살짝. 자, 한켠에서 죽이 끓고 있는 동안 죽 안에 넣어줄 김을 부셔줄 거예요. 자, 이 김을 그냥 찢어서 넣으면 가루가 많이 날리잖아요. 그러니까 요런 팩 안에다가 한 반 정도만 이렇게 접어서 집어넣고요. 안에서 막 빡! <laughs> 이래도 많이 나오네요. 빡! 이렇게 이렇게 하고 덜 부셔진 거는 비닐 안에서 이렇게 하면 온 집안에 김이 풀풀 날아다니는 걸 방지할 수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많이 퍼졌어요. 불을 좀 줄이고요. 이제 아까 부셔놓은 김을 집어넣을게요. 이렇게 해주시고 다시 불을 좀 켜고 달걀을 넣어주겠습니다. 그리고 요거를 터트려가지고 저어줍시다. 어때요? 맛있어 보이죠? 간 한번 볼게요. 약간 싱거워서요. 소금으로 마지막 간을 합니다. 다 됐습니다. 자, 먹기 전에 후추 한 번만 뿌려줄게요.
완성입니다. 평범하지만 맛있는 이 김죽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아, 뜨거워. 제가 매일 맛있다고만 하니까 거짓말 같죠? 진짜 맛있어요. 엄청 뜨거워요. 지금 시간이 밤 열한 시 반인데요. 제가 오늘 저녁을 못 먹었어요. 그래서 지금 마음 같아서는 엄청 개걸스럽게 먹고 싶은데 뜨겁고 체할까봐 그래서 오늘 메뉴도 죽으로 한 거거든요. 어쩌다 보니 밥도 못 먹고 하루 종일 돌아다녔네요. 음. 샤브샤브 다 해 먹고 그 남은 국물에 마무리로 먹는 그, 그 죽 맛입니다. 맛있어요. 김치가 필요해서 김치 가지고 와서 저는 남은 거 다 먹을게요. 아, 또 까먹었어. gamzzang 구독 해주세요.